순서 문제죠. 순서 문제 페이지 195쪽이네요. 195쪽. 첫 번째 질문 뭐 하기 전에 순서 문제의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모의고사에서 두 문제 들어있습니다. 모의고사에서 두 문제 들어있고 순서 문제 뭐 내신에서도 또 마찬가지 많이 다루어지는 건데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져, 순서 문제가. 일단 뭐 기본적으로 시간 순서가 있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요건 사실 좀 장문 순서에서 시간 순서로 많이 좀 나오긴 하는데 일반적인 단문에서 순서 문제에서는 요즘엔 잘 안 나옵니다. 두 번째는 어떤 포괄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했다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그러면 성공할 조건에 대해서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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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인 예시들, 그죠? 이 있을 수 있겠죠. 구체적인 이야기들. 포괄적인 내용을 다 보기에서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는 어떤 문장 구조. 자, 세 번째의 구조는 어떤 문제점을 제시를 해요. 문제점을 제시를 했다가 이 문제점을 제시를 했다라는 이야기는 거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이 이 정도 이 정도 있을 수 있다라는 그죠? 이야기를 하고 싶었을 거야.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는 아니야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순서 문제가 특히나 요즘 많이 헷갈리게 나오거든. 그냥 앞뒤 문맥에 대해서만 들어가면 어려울 수 있어. 전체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전체를. 그래서 이 순서 문제는 자세한 해석이 필요 없어. 자세한 해석은 뭐 조금 접어주셔도 돼요. 단락별로 부분별로 흐름만 파악하시면 되잖아. 흐름을 파악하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서 플러스 되는 게 이제 연결어구들. 그죠? 뭐 because 뭐 접속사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나 그 다음에 뭐 예를 든 건지 그러나 역접되는 건지 여러 가지 뭐 이제 그 앞뒤와 계속 연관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반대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좀 잘 봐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또 포인트가 되는 게 뭐냐면 요거 명사 대명사가 진짜 중요합니다. 명사 대명사. 이 명사 대명사, 즉 여기 이제 어떤 지시어가 되겠죠. 이 명사 대명사가 어디서 먼저 나왔는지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 명사가 나오고 그 명사를 받는 지시어 this나 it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왔다 라고 하면 아, 그 명사가 먼저 나온 문장이 순서상 더 앞에 있겠죠. 요런 것들. 자, 그러면서 이제 문제를 풀 때는 당연히 아까 전에 이제 자세한 해석은 필요 없고 전체적인 흐름이 파악하다라고 했는데 문제를 푸는 요령은 항상 끝 문장과 앞 문장을 맞춰봐야 되죠. 끝 문장, 앞 문장, 끝 문장, 앞 문장.
다 해석해서 맞추려고, 내용을 맞추려고 하시면 안 돼요. 일단은 끝문장, 앞문장을 맞춰서 하나하나씩 제거해 가야 돼. 그쵸? 끝문장, 앞문장. 이 정도까지가 기본적으로 문제 푸는 방향성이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71번 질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ybe부터 보기 지문 그리고 정확하게 해석이 돼야 돼요. 보기 지문이 해석이 안 됐는데 밑에 거 ABC 뭐 암만 해본들 사실 의미 없다. 그치? 보기 지문 정확하게 해석하셔야 된다는 거. 아마도 you have watched. 자, 현재 완료 형태네요. 네가 봐왔다. The sun. 태양을. 자, 어떤 태양이냐면 It was setting in the sky. Setting, was setting이니까 뭔가 이렇게 지고 있는 거죠. Rise는 뜨고 있는 거고요. 그죠? Sunset, sunrise 뭐 이렇게 하죠. 그죠? 태양이 지고 있는, 그죠? 지고 있는 그런 태양을 네가 보고 있을 때, 만약에 이제 본다, 봤을지도 모른다, 이 정도의 의미겠네요. 그 모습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Sometimes, 때때로, 자, 태양이 지고 있는, 그죠? 일몰의 모습을 본 적이 있을 거다. 때때로 it looks as though, as though, as if 같은 의미죠. As though, as if 무슨 의미예요? 요거 가정법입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죠? It is on fire. 막 노을지는 모습 상상해 보면 되잖아. 그죠? 그것이 막 불에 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특별히 when it is shining through the cloud. 그 불 이제 구름 사이로, 구름을 통해서 shining 빛나고 있을 때 그것이 막 확 불타고 있는 노을지는 모습, 그죠? 요걸 좀 상상해 주시면 되겠지. 마지막 문장 보세요. 마지막 문장. 특별히 그것이 구름 사이로 막 빛날 때, 아, 그것이 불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가 지금 마지막 문장이었어요. 요 마지막 문장이 이어지면 되잖아, 일단. 맞지? 앞뒤, 앞뒤. 자, A번에는 그러면 A번 다 해석하고 B번 다 해석하느냐 아니고, 이건 뭐 짧은 질문이긴 하다만, 한 문장 정도씩만 해석하시면 돼요. 이건 뭐 한 문장에서 거의 끝난다, 그죠? 질문이 짧네. 하지만 what may surprise you? 너를 놀라게 할지도 모르는 것은, 하지만이라는 연결어구 나왔다라는 거. Even more is there are many stars in the universe. 자, universe라는 개념이 나왔나요? 앞에 명사가 나왔나요? 우주에 뭐 많은 별들이 심지어 더 많이 있다. 널 놀라게 하는 것은, 에이, 이거 좀 들어가면 요걸 찾는 거야. 지금 요 바로 뒤에 들어갈 거. 자, A번은 땡. 자, the reason it looks that way. 그렇게 보이는, 아까 전에 그게 막, 아닙니다.
자, 아까 전에 그게 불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이야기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in the sun is 그 태양이 is on fire. 태양이 불타고 있기 때문이다. 뭐 이 말이네요. 아, 불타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태양이 불타고 있기 때문이다. 오케이. 요거 일단 좀 될 것 같아. C번도 일단은 더 될 수도 있어. 맞지? 자, 한 문장씩 가는 거야. It is more than 25 million degree on the Fahrenheit scale 하면 뭐 그 화씨 정도의 의미죠. 그죠? 화씨에서 25,000도를 넘는다. 갑자기 뜬금없이. 자, 뭐가 1번입니까? B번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2번, 3번 두 개 중에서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맞지? 땡땡땡 할 건 다 땡땡땡. 우린 다 찾는 거야. 자, 그러면 A번, C번 중에서 뭔가잖아. 그러면은 B번을 해석하시는 거예요. The reason it looks 다시 그렇게 보이는 이유가 태양이 불타고 있기 때문이다. Can you guess? 네가 상상할 수 있겠니? 추측할 수 있겠니? How hot the fire? 그 불이 얼마나 뜨거울지 말이야. At the center of the sun is. 그죠? 그 태양의 중심이 얼마나 뜨거울지 상상할 수 있겠니? 자, 여기 지금 마지막 문장이야. 맞지? B번 마지막 문장에 찾아 들어가면 돼. 얼마나 태양의 중심이 뜨거운지 상상할 수 있겠니? 하지만 널 놀랍게 하는 것은 많은 별들이 있다. 요걸까요? 그것이 25,000화씨 이상이다. 요걸까요? C번 되겠죠. 되면 A번 야, 얘들아. B, C가 잡혔는데 나머지 이만큼 이만큼 해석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이해돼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시간을 줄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런 연습들을 너네들이 숙제를 하면서 안 하면 모의고사에서 똑같이 적용이 안 되잖아. 그지? 자꾸 적용을 시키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제. 한 문제만 풀고 갑시다. 한 문제만. 2번 문제 풀고 갈게요.